대한민국 동서남북 모든 부동산 정보는 네오비 동서남북에서. 안녕하세요. 네오비 동서남북TV 광민아입니다. 광명 재개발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으시죠? 광명 11개 구역 중에서도요, 프리미엄이 가장 저렴해서 실투자 금액이 적어도 충분히 투자를 고려해 볼 만한 구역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곳인지 그리고 그곳에 좋은 기회가 무엇인지를 정종규 공인중개사님께서 오늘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종규 공인중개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광명 플러스 부동산입니다. 광명 뉴타운 중 관리처분 인가가 가장 임박한 광명 9구역의 가성비 최고의 프리미엄과 지역 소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광명 뉴타운 중 광명 9구역은 7호선 광명 사거리역으로부터 15분 거리입니다. 도보로. 광명 9구역의 프리미엄은 59 타입이 4억 2,500에서 3억 8천입니다. 84 타입은 5억 8천대와 5억 7천대, 84B 타입은 4억 7천입니다. 전세금을 안고 실투자를 할 경우에는 59 타입은 2억 5천도 가능합니다. 84 타입은 6억 5천입니다. 광명 9구역을 찾아가기 위해서는 7호선 광명 사거리역 4번 출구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새마을시장이 있습니다. 새마을시장을 지나면 광명 9구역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길 우측이 광명 9구역입니다. 광명 9구역 주변은 기존 아파트가 많이 있습니다. 광명 9구역은 광명 사거리역으로부터 도보로 15분 거리인 새마을시장을 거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광명 월드 메르디앙 아파트, 현진 에버빌 아파트, 제일풍경채 아파트, 광명 해모로 이연 아파트가 있습니다. 현진 에버빌 아파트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05년도입니다. 세대수는 657세대로 최고 26층입니다. 매매가가 559 타입이 6억 5천 전후이고 84 타입은 8억 전후입니다. 광명 9구역으로 진입하겠습니다. 광명 9구역 현재 진행 단계는 사업시행 인가 후 관리처분 인가가 임박한 시점입니다. 사업시행 인가는 2019년 11월 7일이었습니다.
이 시점 가장 중요한 매도 매수 포인트는 관리처분 인가 이후부터 입주까지 전매 제한구역입니다. 그 이유는 2018년 1월 24일 이후 사업시행 인가를 신청했기에 규제에 해당됩니다. 11개 광명뉴타운 재개발 구역 중 관리처분 인가 후 전매 제한되는 구역은 3개 구역입니다. 광명 9구역 포함해서 광명 11구역, 광명 12구역이 전매 제한에 해당됩니다. 그러므로 광명 9구역을 매수하시려는 분은 서두르셔야 합니다. 조합원 분양가 예상 금액은 59A 타입이 4억 3,400이고 84B 타입이 5억 5천 정도입니다. 광명 9구역 세대수는 1498세대로서 시공사는 롯데건설 단독입니다. 지상 29층 총 15개 동입니다. 광명 월드 메리디앙 아파트입니다. 사용 승인일이 2007년도입니다. 593세대로서 59 타입이 7억 전후, 84 타입이 7억 8천 전후의 가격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제일 풍경채 아파트가 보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0년 9월입니다. 219세대로서 84 타입은 7억 5천에서 가격이 8억까지 형성되고 있습니다. 광명 해모로 이은 아파트입니다. 사용 승인일이 2011년 9월이고 1821세대로서 규모가 큽니다. 59 타입이 7억 9천이고 84 타입은 9억 전후입니다. 광명 9구역은 광명 뉴타운 중 프리미엄이 가장 저렴하고 실투자금이 가장 작은 구역입니다. 전매 제한이 임박했으므로 매수 판단을 빨리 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광명 9구역 지역 소개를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재개발 투자 및 부동산 매매 관련 저희 부동산인 광명 플러스 부동산을 찾아주시면 보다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곳은 광명 9구역인데요. 광명의 부동산과 관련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꼭 성투하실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네오비 동서남북 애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네오비 동서남북TV 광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